어제 브리티시컬럼비아주 코퀴틀람 시청에서 웰컴투 코퀴틀람 2018 행사가 열렸습니다. 코퀴틀람 거주민을 대상으로 한이 행사는 시에 대한 구체적이고 다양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주민들의 편의를 돕기 위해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Well, this event really is to try to make sure that all of our community of newcomers from around the world get a chance to come into City Hall, explore the kinds of services that 이날 행사에는 리처드 스튜어트 코키틀람 시장과 시 의원, 부처별 담당 직원들이 시 재정부터 재활용 및 폐기물 서비스까지 코키틀람 시에서 주민들에게 제공하는 프로그램과 서비스에 대해 자세한 안내와 질의응답의 시간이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더글라스 칼리지, 에버그린 문화센터 등 17개 지역 단체의 실무자들도 참가해 단체별 홍보와 함께 자신들의 업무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시청 건물 옆에는 관람과 사진 촬영을 위한 소방차와 경찰 트럭, 보트 등이 특별히 전시되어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코틀은니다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주민이 절반에 가까운 코키틀람 시에서는 앞으로도 다양한 서비스 제공을 통해 주민들의 생활 편의와 만족도를 높여 나갈 계획입니다. 얼티비 뉴스 이원혁입니다.